안녕하세요. 진짜경제이야기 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 마감 시황이고, 어, 지난주 미증시가 주간 단위로는 하락했지만 마지막 거래일에 좀 강하게 반등을 하면서 긍정적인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엔비디아 중심으로 빅테크 섹터 포함해서 전체적인, 어, 부분에서 다 강세 흐름이 나왔고, 이와 관련해서 국내 증시도 좀 힘을 이어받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양대 증시가 모두, 어, 상승 마감을 했는데, 특히 코스피가 이십일선을 다시 재돌파하면서 어, 중기간 연초에 시작됐던 반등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가는 흐름, 그리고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좀 기대케 하는 자리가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삼성전자의 상승이 좀 두드러졌죠. 어, 장 초반 직후에 계속해서 강세 흐름을 이끄는 이후에, 어, 장 막판까지 좀 상승세를 유지를 했어요. 그래서 일봉상으로도, 어, 중기간 횡보에, 횡보 구간에서 거래대금과 장대 양봉을 동반한 상승이 좀 나오면서, 어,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좀 긍정적으로 기대케 할 만큼 자리가 좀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개별, 어, 주도주뿐만 아니라 한화시스템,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중심으로 했던 방산 섹터가 좀 강하게 움직였어요. 그리고 특징적인 거는 아무래도, 어, 우량주, 대형 우량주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강세 랠리를 좀 이끌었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방산 테마가 좀 오늘 주도 테마로 좀 자리를 잡으면서 개별 주도주와, 어, 주도 테마 강세 흐름이 좀 시장을 동반해서 견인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아무래도 긍정적인 부분은, 어, 코스닥이 장 막판에 조금 흐름이 안 좋았다가 한 번에 끌어올리는 모습을 좀 보였어요. 이 중심에 개별 종목이 있었는데 알테오젠이 오늘 뉴스가 좀 있었습니다. 알테오젠이 아이, 어, 아스트라제네카와 뭐 에스씨 제형 항암치료제 개발 라이센스 계약 체결이라는 이슈가 좀 있어서 장 막판에 좀 강하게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였어요. 역시나 대형 우량주임에도 불구하고, 어, 한 시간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거래대금이 팔천육백억 이상 터지면서 시장을 좀 코스닥 시장을 좀 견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거래대금 상위에 좀 랭크가 되면서 삼성전자 다음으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고 상승률도 십이 퍼센트 이상 나오면서 좀 윗꼬리가 아예 없이 마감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에서도 계속해서 강했죠. 그래서 삼 점 삼 퍼센트 시간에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 국내 증시는 뭐 제약바이오, 그리고 뭐 방금 말씀드렸던 뭐 한화시스템 중심으로 한 이런 방산 섹터가 좀 강하게 움직였는데, 오늘은 뭐 개별주 그리고 주도주, 주도 테마 할 것 없이 순환매가 좀 잘 일어나, 일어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어, 상한가 종목도 다섯 종목이나 나오는 정도로 좀 변동성도 많이 커진 상태에서 긍정적인 흐름이 좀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전체적인 시황은 여전히 뭐 방산, 조선, 반도체, 뭐 양자, 제약바이오 쪽의 테마가 좀 일 순위 정도로 생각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일 순위 테마 이렇게 좀 바라볼 수 있겠고, 어, 에이아이나 뭐 데이터, 에이아이 관련해서 데이터 센터, 그리고 원전, 어, 역시나 마찬가지로 뭐 에너지 문제 관련해서 이런 쪽도 뭐 일 순위, 일 점 오 순위, 뭐 이 순위 요 정도로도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이건 뭐 개, 제, 저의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전체적인 시황 자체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어, 남아있는 일정이라든지 뭐 뉴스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지켜봐야 할 여지가 있는데, 무엇보다 가장 큰 건 미국의 기준금리 결정이죠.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이십 일 새벽 세 시에 결정이 되는데, 뭐 시장에서는 전반적으로 동결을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금리 동결을 좀 예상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빨라야 구월 정도, 구월쯤, 어, 금리 인하가 나타나지 않을까. 그래서 올해, 어, 올해 종합적으로 약 삼 회 정도, 삼 회의 금리 인하가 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시장에서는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에 좀 큰 이슈도 있죠. 정치적인 이슈인 이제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어, 탄핵 관련, 탄핵 결정이 좀 있습니다. 탄핵 관련 이슈가 좀 남아 있어서, 어, 미증시도 여전히 뭐 하방 압력이 좀 남아 있는 상태이고, 강한 상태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관세 정책과 관련한 이런 오락가락하는 판단, 뭐 사실 판단이 오락가락한다기보다는 외교적 강경 노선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어, 정책적인 카드를 좀 활용하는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좀 오락가락하는 듯한 모습이지만 어찌 보면은 이게 다 계획된 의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내외적으로 어쨌든 불확실성이 팽배해 있는 상황이라서, 어, 증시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잘 움직였지만 뭐 당장 어떻게 돼도 하방으로 다시 압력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이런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여러 가지 이벤트도 있고 대내외 불확실성도 남아있기 때문에 개별 종목이나 주도 섹터별, 주도 테마별 움직임은 그래도 긍정적인 흐름을 가져갈 수 있겠다 싶지만, 어, 시황 자체는 언제 급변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오늘 뭐 코스닥, 코스피 지수가 동반 상승은 했지만, 어, 매수, 매수 주체의 움직임은 조금 상이하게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코스피, 어, 외국인 기관계 모두 매수 포지션, 그리고 코스닥 외국인 기관계 모두 매도 포지션을 가져갔는데, 아무래도 코스닥에서 기관계 매도세가 좀 약하고 코스피에서 기관계 매수세, 외국인 매수세가 모두 강했다는 게 조금 특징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조금, 어, 불확실성이 팽배한 상황에서 개별주, 주도 테마 위주로 좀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좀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 마감시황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대체거래소 시장이 계속해서 활성화되면서 이제 종목이 좀 늘어날 텐데 이와 관련해서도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날 계속해서 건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